샐러드. 큐피가 이거 나 일본 거로 알고 있는데 큐피 마요네즈랑 이거 케첩 맛있는데 베트남에서 이거 튀김류 시켜 먹으면은 여름에는 여기 습해가지고 항상 이렇게 좀 겨울이라서 별로 이렇게 습하지도 않은데 이렇게 눅눅하면 어떡해? 감자튀김 굉장히 눅눅해요. 그 치킨버거도 눅눅해질 것 같으니까 치킨버거 저거 먼저 먹어봅시다. 패티는 확실히 상하이 스파이스 치킨버거 그 패티인데 어떤 향이 나는데 이거는 내 생각에 야채에서 나는 향인 것 같아. 그냥 똑같은 것 같은데? 빵이 이렇게 있고 피클 두 장, 치즈 피클 양파까지 똑같은데요? 옛날에 맥도날드에서 일해봤는데 어차피 고기 패티도 다 수입으로 들어와갖고 내가 기억하기로 옛날에 저기 모든 게 다 수입으로 들어왔었어. 저기 양파도 건조 양파에 물 부어갖고 이렇게 하는 거고, 이거 양배추도 봉다리에 밀봉 진공돼 갖고 왔던 것 같아. 전 세계 어디나 패티는 똑같은 것 같아. 구울 때 우리 소금이랑 후추 간 하거든요. 이거 맥도날드 그 간을 했냐 안 했냐 그냥 그 정도 차이인 것 같아. 빵도 똑같은데 빵도 수입인가? 빵은 수입 아닐 텐데. 빵도 맛있습니다. 친구가 좀 아이 다 식었네. 에이 이거는 소금 안 뿌렸어. 이거 여기에 소금 안 뿌렸어요. 얘가 좀 얘는 못 먹겠다. 샐러드 싸다. 샐러드 2,000원이에요 이거. 상하이 스파이시 버거는 다리살이다 여기는. 여기 더 매운 것 같은데 근데 여기 그냥 역시 대기업은 대기업이다. 전 세계 어딜 가든 똑같은 맛을 낸다. 아 근데 상하이 좀 매운데? 되게 맵다. 아니야 이거 확실해. 이거 되게 맵다 이거. 와 장난 아니야. 베트남 고춧가루 써서 그런가? 와 장난 아니야. 엄청 매워요 엄청. 감자튀김이 좀 아쉽지만 뭐 이 정도는 뭐 어딜 가든 전바점이니까. 끝!